아, 이런 탈옥을 어떻게 했는데 또 잡혀왔어, 이씨. 에이, 이런 젠장, 씨.
이보게 이내 자네가 한번 죄수들을 소개해보게.
에이, 조커. 죄수번호 1번 조커.
아, 말투, 아,
디시.
왜?
말투 토 나와.
왜?
조용 조용.
경찰.
죄수번호 1번 조커. DC 영화에 심취해서 공공장소에서 엄청나게 웃어 소음 공해를 한 죄.
에?
야, 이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웃지도 못하다니.
어이 그래.
자, 다음 핑구 자네가 해보게.
아, 어이 죄수번호 2번 페미. 인커스 드라이브를 타서 새치기를 하고 아코스를 타서 교통을 혼잡하게 한 죄.
에이, 그리고 마지막 죄수번호 3번 마일드.
왜?
이상한 애교를 해서 귀갱하고 경악하게 한 죄. 그것 때문에 잡혀갔고요. 아, 이거 아주 그냥 심각한데?
<laughs> 저거는
저 죄송한데 저도 먹고 살려면은 열심히 리액션 해야 됩니다.
안 들릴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탈출, 탈옥 뭐야?
가자.
어? 어?
크흠. 야, 일단은 뭐 탈옥하게 됐으니까 일단 나가자.
네네, 빨리 나갑시다.
아, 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
안녕하세요.
어?
어, 뭐야?
뭐야, 왜
뭐야?
너 뭐 하는 애야?
나왔어요?
뭐야?
얘가 여기 안에 버튼 있다던데?
어?
진짜 있네.
어, 진짜 있다.
어떻게 돼?
뭐야?
아, 우리 너무 정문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어,
어차피 전부 다 저기 뭐냐 나갔으니까 야, 일단 시간부터 찾고
네네네.
어, 어디로 볼까?
만나는 장소는 볼링장에서 만나자. 볼링장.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 사람은 뭐예요? 이 사람 설명해주고 가야지.
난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 모르는 사람이에요?
뭐 하는 사람이야?
얘 부하도 기억 못합니까?
너는 왜 빠삐용 옷 안 입고 있냐?
저 기지에서 열심히 이제 잠복 수사하고 있었는데, 어,
아, 그러니까 우리만 잡혀가고 니만 살았다는 거잖아.
그쵸. 왜 잡혔습니까?
응?
와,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을 봤나.
이런.
크흠.
자, 일단은 시간부터 좀 얻어보도록 하자. 이거 시간 다 까이면 지는 거야 그냥. 오! 야, 이 트레이드, 씨. 야, 이거 경찰들 시간 엄청 많아서 경찰들 시간 트레이드하면 이거 이득인데?
여기다. 시간. 자, 걸렸다, 이거.
오, 야, 이거 달걀 많은데.
이렇게 하고. 여기 엄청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또 있어.
여기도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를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다. 내가 오늘 탈옥할 수 있을지.
예.
크흠.
아야야, 아직 뒤에 더 있습니다. 뒤에 더 있습니다.
그럼 너가 사용하도록 해. 일단은 나부터
나왔어.
뭐야?
이동할 테니까 나중에 따라오도록 해.
네? 네? 네?
어디가?
먼저 간다. 아, 일로 가는 게 아닌데?
비행장 지나쳤잖아.
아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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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찾았습니까?
아, 기름이 있었구나. 오케이. 기다려, 일단 기다려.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가춤이게 되나? 아, 아니야. 조커 향숙 일로 와.
네, 알겠습니다.
형님, 나 길 어딘지 찾았어.
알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야, 조커랑 향숙이가 여기 있는 영화관에 가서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고, 나랑
응.
영화관입니다.
페미가 비닐하우스 갔다 올 테니까,
네.
네.
이거를 다 확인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모일 장소는 축구장에서 모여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그럼 갔다 와서 만나는 거야?
예, 형님. 저기야, 형님.
야, 아침 됐어, 아침 됐어. 내가 병원에, 야, 여기 경찰서 사람,
<laughs>
<laughs>
형님, 그냥 고속으로 밟아. 페이스북.
가자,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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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오케이. 여기 뭐 있대? 어?
일단 여기서 사용되는 비닐하우스에 사용되는 열쇠래. 여기서 열쇠가 쓰일 법한 곳을 찾아봐야 돼. 아, 이거 어디다 설치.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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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님, 형님, 형님.
어?
가방, 가방.
철삽, 흙 캐는 곳에만 사용해라. 일단 삽 하나 주겠어.
예, 형님.
일단은 삽들 빼놓고 흙을 캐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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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이크?
아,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삽이 없어.
나도. 어?
어! 돈가방! 챙겨, 챙겨, 챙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버를 설치하라. 여기 밑에다 해봤어? 여기?
어. 거기? 거기 딱 봐도 아니잖아.
해봐. 해봐, 그냥. 아니, 여기 대놓고 여기다 해보라니까.
거긴 안 되지, 유리창은.
기다려봐. 분명히 지난번에 이 비슷한 냄새였어. 이런 곳일 거야.
어? 여긴 것 같아. 여기지, 형님.
야, 이거네!
어!
그렇지! 돈가방 챙겨, 챙겨.
오케이.
책각 깊이 내가 챙길게.
어. 어. 아유, 진짜 겁나 찾긴.
저번에 탈옥했던 그곳으로?
저번에 탈옥했던 데가 어딨지?
아,
탈옥했던 장소로 가라는 거야?
거기 어딘지 알지. 일단 애들 만나야 되니까 일단은 한 명은 살아남았을 거니까 일단은 축구장으로 가자.
응. 오케이, 오케이.
이런 젠장.
경찰이랑 눈 마주쳤어.
녀석들 거기서!
아!
튀어!
빨리 빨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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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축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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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장.
아, 안 타져.
오, 온다고, 온다고! 축구장으로, 축구장으로, 축구장으로.
그장 어디였지? 아유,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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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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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거기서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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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뭐야?
거기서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저기 막았어, 저기 막았어, 저기 막았어. 멍청이들. <laughs>
역시 운전 연습하기 잘했어.
오케이, 또 막았어. <laughs> 어리석은 경찰 녀석들. 오늘 잡으려면 멀었다 이거야.
동료 팔면 5,000원.
야, 어딨어?
나 지금 축구장, 나 여기 풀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가만있어.
여기 있다.
야,
응.
일로 와봐. 오, 시간 없어.
나도 시간 없는데.
69분 만들어놨어.
나도 시간 없는데. 시간 치고 가야 돼.
경찰님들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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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어디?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응?
경찰분들.
<laughs>
크흠.
여기!
와, 악마.
어! 잠깐만, 여기 왜 안 가져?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형님? 아, 여기 있구나.
너 멈춰, 너 멈춰, 너 멈춰.
왜요, 왜요, 왜요?
너 멈춰.
왜요?
야, 너 아까 경찰이랑 경찰차 같이 타고 있더라?
네. 이거 제 차인데?
근데 그 옆에 경찰은 왜 타 있는 거야?
경찰 안 탔습니다.
아, 아니었어?
아닙니다. 아까 그 팸이라는 <laughs> 우리 팸?
아, 네 옆에 탄 사람이 있었었는데?
없습니다. 아, 그거 아까 조커라는 사람이었는데.
하, 조커가 같이 타고 있었는데 조커 잡힌 거였구나.
근데 조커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잡혔습니다.
아, 그나저나
응.
거기서 발견한 건 뭐였어?
아, 이거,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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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무슨 가방에 적혀있어?
돈 가방.
잘 챙겨두고 있어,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일단 내가
<laughs> 대장님.
왜 그래?
대장님, 죄송한데 왜 핑크색 가방을. <laughs>
아, 이거 비닐하우스 있었던 거야.
크흠.
우리 지금 또 해야 되게 또 뭐 있지? 또 뭐 찾아낸 거 없어?
아, 맞다.
뭐야?
이거 아파트 단지 뒤에 있는 곳으로 가라고 적혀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탈옥시켜서 와야 되니까.
네네.
어디 보자.
아트 단지가 어디지?
일단은 약 10분 뒤에 영화관에서 만나.
아, 알겠습니다.
영화가? 오케이.
알았지? 일단은 소방서 근처 쪽으로 가야 되잖아. 소방서 근처 쪽으로 가서 조커를 빼내오고 그 다음에 어디로 모이는 거였지? 어디로 모이는 거였더라?
크흠.
어?
영화관까지 1300.
어, 놀래라. 안녕하십니까?
야, 나 저기서 왔어.
아, 저기 전에 탈출했던 곳 아닙니까?
그니까 우리 이번 탈출로 저기 아니잖아 이번엔.
이번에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 움직이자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야, 너 차 있지?
아, 네, 그렇습니다.
야, 차 타고 우리 영화관 바로 가면 돼.
아, 그러네. 운전하십시오.
아, 이거 내 드림카 아니야. 가자.
이 녀석!
아,
거기 서라!
오!
거기 서라! 아!
역시 운전을 못해. 아니 이거 앞에 야야야 뱀이야 뱀이야! 야 뱀이야, 여기서 쭉 직진해서 빨리 저 영화관으로.
형님! 영화 가고 있어, 그래서.
아, 이거 운전을 그 따위로 해!
입구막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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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아, 드리프트야 드리프트.
아우,
원래 차는 인도로 가는 거야. 오케이, 됐어.
이 코스도 잘 도십시오.
너.
어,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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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자리 잡고. 이래서 인도로 가면 안 되는 거군. 여러분들 운전하면 절대 인도로 가지 마십시오.
아,
차는 차도에서만.
어, 여기 영화관입니다. 네. 경찰서, 경찰서.
백토마, 백토마.
아이, 그 택시 볼 때마다 파리의 택시 운전사가 생각나는구만.
아, 택시 드라이버.
에이, 운전해보게나.
넘버.
여기서도 뭐 탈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영화관에도?
영화관에 뭐 없던데? 영화관에 그거랑 책밖에 없었습니다.
아, 책밖에 없어. 그 책에 뭐라 적혀 있는 거 다른 데로 이동하라는 건 없었어?
아, 좌표가 있었습니다.
형님, 형님. 형님. 위에 올라왔는데 돈가방 하나 발견했는데요?
뭘 발견했다고?
어? 돈가방? 아, 맞다.
돈가방.
돈가방 하나 더 있나?
여기 옥상 올라가니까 돈가방인데?
아, 그래?
야, 잠깐만. 여기 옥상 어떻게 올라가?
그래?
여기 밖으로 해서 올라가야 돼. 조커 왔어요, 형님.
아, 오케이. 왔어. 각자 이제 하나씩 돈가방 하나씩 챙겨.
잠시만, 여기에 죄수가 있는 것 같네.
어? 어?
여기 있어!
이런 젠장!
안전하게 보이겠다. 아주
넌 포위됐단 말도 죄수.
보여.
어! 이런 젠장!
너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
딱
어!
딱 서.
이런 젠장!
일로 들어와.
거기 서라.
다 성공하고 난다.
아, 놓치지 않아. 어?
아, 시간
시간이 바뀌었어.
공무 집행 방해죄.
248시간!
일로 와, 딱 들어와.
딱 들어와.
와! 아! 아!
다 살아있어.
아! 아! 아, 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
어, 오케이.
아이, 아이, 그래.
아, <laughs> 어디로 보실 값이요? 아,
아, 파리로 가주겠는데?
야, 이때다!
여기서?
아이.
형님! 나만 믿으라고!
아! 멍청한 니 때문에 안 돼!
나만 믿어, 형님.
크흠.
야, 일단 가.
갑시다, 형님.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잠 우리 또 가야 될 데 있나?
형님.
잠깐만. 일단 째. 여기서 벗어나 일단.
오케이. 인코스! 아웃코스!
아코스!
야, 방금 끼 인코스지 멍청아.
인코스!
이게 아웃코스고.
아, 그런가?
아, 그런 거야?
그럼 일단은 아파트 단지 근데 어디지? 아파트 단지 어딘지 알아?
일단 저 좌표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좌표가 적혀있다, 좌표 적혀있던데?
뭐야?
아,
크흠.
뭐야? 나 왜 안 가져? <laughs>
벽이랑 씨름하면 어떡해? 아! 아!
전진! 앞으로 뛰어!
야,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아, 사이렌이 아주 진짜 사방팔 동서남북으로 다 들려 이거.
경찰들 진짜 불이 나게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죄수들은 단단히 보이겠다.
와!
어? 어? 어?
빨리요, 빨리!
아! 빨리 가, 이쪽으로 못 들어올 거야.
근데 나 왜 도망가지?
아, 조커가 또 잡혔잖아.
아이, 진짜 저 내가 좀 이따 찾으러 갈게.
전 <clears throat> 향숙이가 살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아파트 단지 뒤쪽에 있는 것부터 찾아.
응. 여기에서 3. 어. 오, 뭐야? 저 뭐야, 배.
어, 저 배 뭐야?
325? 325. 25에서 여기야, 여기.
야, 여기 배가 있는데 이걸 타고 탈옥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탈옥하라는 건가?
이봐, 그곳엔 당신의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 그러니까 이 배를 타고 나가라는 거야. 응?
안녕.
왜 일로 와신 거야?
내가 보기엔 낚시 잡혀온 것 같아.
크흠.
혹시 책 찾은 거 없습니까?
책은 없어. 책은 아까 읽었었던 곳이 끝이야. 아파트 단지 뒤. 그리고
제가 이제 잡혀있는 책을 하나 찾았지 않습니까?
저번에 탈옥했던 그곳으로?
크흠.
이리 와! 거기잖아! 감히 애교를 사람들 죽여! 감히 애교를 부려!
아!
거기서 난 포기했다!
아! 아! 얘들아!
다 버려, 다 버려!
아!
야, 마일드!
말일로!
탈출 역사!
네, 녀석!
죽여!
얘들아, 살려줘!
빨리 피하십시오.
녀석!
잡아!
진짜. 힛!
어?
아! 아, 내 발목! 아!